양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양문교회 미모의 아나운서 이명주 청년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 양문교회에서 칭찬해가 떴습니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 주는 어린이, 둘째 주는 부모님, 셋째 주는 선생님, 넷째 주는 양문 성도를 칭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칭찬 엽서를 가져가셔서
선생님, 이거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는.
역시 우리 선생님은 모르는 게 없으셔. 선생님이 짱이야.
이런 상황이나 선생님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다면 칭찬 엽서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권사님 안녕하세요.
어, 현우 언니, 현우 맛있게 먹어.
네, 안녕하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권사님 어떻게 육십 세 나이에 이십 대 같으세요?
어머, 나 말하는 거니?
아이, 그럼요.
어, 현우 많이 먹어, 많이.
아이, 아이, 네, 감사합니다.
더 먹어, 더 먹어.
아, 감사합니다, 권사님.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맞습니다.
아이고, 현우 맛있게 먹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상황이나 부모님을 보시면 칭찬 엽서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하신 엽서를 접은 후에 이곳 칭찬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양문교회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양문교회 미모의 아나운서 이명주 청년이었습니다.